여러분에게 2023년은 어떤 한 해였나요? 성장을 향한 도전, 발전을 위한 변화, 위기 극복을 위한 노력까지 모두에게 녹록치 않은 한 해였을 겁니다. 급속도로 변하는 기업 운영의 환경. 신한 커넥트 포럼은 이를 헤쳐나갈 리더에게 주목했습니다.
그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고유가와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이 따라왔고 그 금융비용 증대 등으로 상당히 어려운 한 해였던 걸로 생각이 되집니다.
회사에서 새로운 사업을 도전하고 또한 새로운 분야에서 콜라보를 하는 것들이 점점 더 중요한 시대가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신한 커넥트 포럼이 찾은 열쇠는 사람, 결국 사람입니다. 지난 8개월간 신한 커넥트 포럼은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연결고리가 되고자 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의 점이지만 연결을 통해 거대한 성장의 궤적을 그릴 수 있습니다.
역사는 과거와 현재의 대화다. 이 반면교사로 삼아서 오늘을 설계하는 것은 상당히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매우 중요하다.
서울 공간 안에 그런 조선말 시대의 역사가 담겨져 있는 귀중한 곳이 있다는 것도 처음 알게 됐고,
사회생활을 해나가면서 앞으로 이런 곳도 스스로 방문할 수 있는 계기가 돼 주었다는 점에서 문화탐방이 상당한 의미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내년에 있을 만한 중요한 정치 이벤트 뭐 이런 것들을 조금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항상 느끼는 건데 조금 더 긴장해서 준비를 하고 와야 돼요. 들으시는 분들의 수준이 높으시고 또 현장에서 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서
자율주행 로봇 쪽으로 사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첨단 기술에 대한, 특히 AI에 대한 강연이 제일 기억에 남고요. 경제 동향 그리고 주식시장에 대한 분석 이런 강연도 굉장히 유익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유수의 기업들 대표님들과 임원분들을 같이 만나고 또 네트워크하면서 또한 그분들의 지혜와 또 지식들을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굉장히 다양한 산업군에서 또 나이대도 다양하시고 직군도 다양해서
따뜻함이라든지 뭐 네트워크 이런 거와는 좀 관련 기대를 많이 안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특히 이번 신한 커넥트 포럼처럼 각종 강연과 문화활동 그리고 그린 미팅 등을 통해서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많은 대화를 나누고 교류를 나눈 것은 이번 처음인 것 같습니다.
과거와 현재의 연결, 현재와 미래의 연결, 사람과 사람의 연결, 그리고 나 자신과의 연결.
이런 포럼에서 여러분들이 많은 다양한 정보를 얻고 또 본인들의 그 사업에 활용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성장에 있어서 한계를 느끼시는 분들이나 또 네트워크에 있어서의 한계를 느끼시는 분들에게는 그런 분들에게 좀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 후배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은 포럼이었습니다.
우리의 여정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하나의 물줄기와 또 하나의 물줄기가 만나 거대한 강을 이루듯 신한 커넥트 포럼 동문으로서 만나 더욱 거대한 성장의 흐름을 만들 수 있도록 우리의 연결은 지속될 것입니다. 사람 그리고 성장. 신한 커넥트 포럼.